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쿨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 에이아이랑 하면은 같은 반직선 플레이를 하더라도 잘 안 붙는 것 같더라고요.
これ は見事なカウン ターが決まりました。北 澤 さん、どうご 覧になりますか。
내가 하면 부르고. 근데 오영재니 에이아이랑 많이 해요?
ギニア、 先制ゴールが決まりました。
저는 다 뭐야
いち対ゼロ。
いってん。
그 컴퓨터한테 맡기는데 에이아이는.
シュート。
에이아이랑 하면은 재미없잖아. 에이아이 저는 의무적으로 하죠.
いやー、いい反応でしたね、北澤さん。
전 심 돌리는 거 아니야. 심 돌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難しいボール でしたけどもね。いや、よ く止めましたよね。
야, 이거 오영재니 이거 이거 시간 많이 뺏겼네. 이걸 몰랐네.
決定機でしたが、簡単にゴールを割らせません。
아이고, 심 돌리는 게 아니라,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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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최근에도 모르는 분 만나가지고 제가 알려드렸거든. 이거 모르면 아유, 가만히 있어봐. 오영재니 이거 끝나고 내가 알려줄게.
シュートゲット
그러면 안 돼. 그 시간에 이제 어, 어 뭐야 어?
ギ ニア。
티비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어? 공부도 하고 그래야지. 이거 끝나고 알려줄 테니까. 아유, 최근에도 제가 단톡방에서 어떤 분 알려드렸더니 어?
さあギニア、さんて ん差ま でその差を広げています。
지금까지 뭐 한 거지? 어, 아까운 내 시간 아!
大きく前線へ。
이러면서 막 엄청 신세한탄했다고.
ライカールト、ここは読んでいま した。
오영재님도 그러겠다. 이제 큰일났다 이거. 아유, 에이아이전 돌리는 방법 이거 뭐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있어 이거.
ロマー リオからム バッ ペ、上がっていけ るか。
큰일났네 이거. 자, 에이아이전. 자, 에이아이전. 자, 경기 설정 네모 눌러보면 사용자 조작이 있고 에이아이 조작이 있어. 에이아이 조작으로 하면은 나는 그냥 이거를 켜놓고 냅두기만 하면 돼. 이거 냅두면은 알아서 해. 나는 이거 해놓고 이제 유튜브 보고 어 저는 뭐 책 읽거나 어? 어 고상하게 이제 차 한잔 하거나 이제 그러는 거지. 이거 여기까지만 설정해주면 돼요. 여기까지만. 어, 컨디션 나쁜 애 없나 보고서 나쁜 애 있으면 좀 바꿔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들어가 주는 거지.
Hello everybody, and a quick announcement now. We would like to ask you all to kindly stay seated during the match. Thank you.
자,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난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神 戸 のキックオフでスタートで す。
제 패드 보면 안 움직이고 있죠.
ヴィッセル神戸対ギニア。
대신에 전반전이 끝나면은 X 한번 눌러줘야 돼.
サイ ドの紹介 です。 右のエンドを 守るのはギニア、左 側が神戸。
어, 넘겨, 넘어가지 않아요, 자동으로. 어, 전반전 끝나면 눌러주고, 그리고 후반전 끝나면은 이제 경기 종료시키고 또 한번 하고, 요렇게 하다 보면은 빠르면은 두 판이면 끝나지, 미션. 두 판인가 세 판인가?
右サイドへ振って、大崎から武藤、そのま まキーパーが抑えま した。
이걸 왜 모르냐고. 이거는 불법 프로그램도 아니고 그냥 코나미에서 하라고 만든 거. 어, 일 승에 천육백 점. 그러면 두 번인가요? 두 번 하면은, 두 번 만약에 이기면은 어, 미션 클리어인가?
本田。
ボディバランスの 良さ っていうのが ゴールにつながりますからね。
컴까기 나도 오늘 처음 알았네. 엄마? 아니, 이거 시간을 왜 버리고 있어? 이거 그냥 리플레이 넘겨줄 수는 있습니다. 리플레이 넘겨줄 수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자, 여기서 경기 멈추고 설정 들어가서, 아, 설정
さ あいち対 ゼロ、先制ゴールが決まりました。
いっ てん取ったことで余裕が生まれるでしょうね。
말고 어, 설정 들어가서 선수 조작 방법 있죠?
逆に相手は前がかりに来るでしょ うから、慌 てずに落ち着いた対処は必要ですよね。
이거에서 A, 사용자 조작으로 하잖아? 그럼 중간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이기고 있잖아. 어? 내가 이기고 있으니까 여기서 어? 야, 그러면 이거 괜히 에이아이한테 맡겼다가 지면 안 되니까, 야, 여기서부터 볼돌 하자.
ここ は競り勝ちます。
볼돌 하자.
田 川。
야, 꼬마. 야, 볼돌이 나자. 아, 시간 아까우니까 볼돌 하자. 에이, 에이.
에 이럴 수도 있는 거야.
ホイブラーテン。
그러다 귀찮아지면 다시 에이아이로 바꿔서 또 패드 놓고
伊藤、細かくパスをつないで攻め込ん でいきます。
이런 식으로. 어, 리플레이 자동 스킵은 없어요.
裏へのスルーパス。
잔깨는 수비수에게 달아주는 게 좋을까요?
おっと、いいボールですよ。アクセ、流れ を止めます。
격수에게 달아주는 게 좋을까요? 어... 어...